자, 오케이. 자, 3PV 동영상입니다. 3PV binding하는 동영상입니다. 처음에 했으면 바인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여러분들께서 바인딩하는 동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저도 좀 외국 동영상 보면서 좀 했는데 한국의 동영상이 없어서 제가 직접 한번 찍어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끼시고요. 그럼 얘가 좀 깨끗하니까 벗기시면 안 벗기고요. 자, 일단은 변속기, 수신기 쪽에 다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요. 1채널. 그 다음에 얘를 누릅니다. 얘를 눌러서 이제 링크를 시스템 들어가셔가지고 시스템 들어가셔가지고 링크 나오죠. 링크 그러면 길게 눌러요. 길게 길게 누른 상태시고, 그렇죠. 그럼 깜빡거립니다. 다시 깜빡거리죠. 깜빡거리면은 시간이 몇 초 안 남았어요. 얘를 누른 상태고, 자, 여기서 버튼 누릅니다. 버튼을 길게 눌러요. 길게. 그럼 깜빡깜빡거릴 겁니다. 자, 기다리시면은 얘가 오케이 오케이 뜨면은 이제 이렇게 차가 오케이 딱 뜨고 난 다음에 움직여요. 근데 이게 변속기 세팅을 안 해놓은 상태라면은 차가 혼자 굴러갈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변속기, 하빙 변속기는 하빙 변속기대로, 아니면은 미세 조정 미세 조정대로 이렇게 따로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3PV 동영상의 포인트는, 자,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시스템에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길게 누르시고 손 떼고 버튼을 누르는 거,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자, 3PV binding하는 내용입니다. 오케이.